마이크 테스트. 따라라라따단. 껴, 껴. 끼면 천천히 깜빡깜빡, 빠르게 깜빡깜빡. 이거는 플래시. 이게 따라란따단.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오늘도 응원봉을 가지고 왔는데요. 응원봉이 새롭게 리뉴얼이 돼서 나왔기 때문에 그 리뉴얼 봉을 구매하고 제가 전 봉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 응원봉과 차이점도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라라따단! 빅스 Official Light Stick ver.2, 별봉 버전 2라고 불리는 응원봉인데요. 원래 별봉이 1이 있었는데 그게 모서리가 엄청 날카로워서 가방에 넣으면 가방이 찢겨질 정도로 되게 날카롭고 위험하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그러고 나서 버전 2가 나왔는데요. 그 버전 2가 외관은 그대로인 상태로 조금 디테일이 수정돼서 리뉴얼된 버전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몰랐는데 이 전 버전은 공연에서 무선 조작인가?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새로 들어간 거라고 하는데 사용 설명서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지요. 일단은 박스 자체가 제가 전에 가지고 있던 거 이따가 비교를 해드리겠지만 엄청 깐지러졌어요, 이게. <laughs> 원래는 육각기둥이어가지고 보관이 좀 힘들었는데 지금 이게 광각 카메라라서 좀 안 그래 보이지만 직육면체입니다. 직육면체. 직육면체 모양이라서 보관하기도 굉장히 쉬울 것 같고, 대신에 너무 깐지가 나가지고 열기가 약간 부담스럽다? 약간 요 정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깠어요 벌써. <laughs> 그냥 다 열어봤고 그냥 다시 넣어놓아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스를 찢고 싶지가 않아. 박스를 망가뜨리고 싶지 않다고. 아, 망했죠? <laughs> 어쨌건 열고 여기 이게 또 있어요. 그래서 짜라잔. 아, 사실 별 감흥이 없죠? 너무 똑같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살짝 감흥이 없을 수 있지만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스트랩 거는 구멍도 있고 버튼이 VIXX 이렇게 적혀있는 그냥 원래 생긴 그냥 별봉인데요. 뭐가 달라졌는지 확인을 해보기 전에 이 안에 스트랩 들어있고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 사용 설명서는 놔두고 스트랩을 먼저 끼워보도록 하지요. 얘는 그냥 돌려야 돼요. 처음에 잘 안 돌아갈 수 있는데 그냥 잘 돌리시면 돌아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얇게 얇게 이렇게 접어야 돼요. 이렇게 접어서 이 구멍에 들어갈 수 있게 끼우시고, 그 다음에 이쪽을 반대로 다른 구멍 한쪽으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큰 구멍에다가 이 끈보다 이쪽 안쪽에 있는 요 단단한 부분을 먼저 넣어주시면은 끈을 빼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스트랩 연결은 된 거고요. 이거 다시 이렇게 반대로 껴주시면 됩니다. 끝! 그리고 건전지는 이렇게 여시면은 건전지 이것도 AAA 건전지 3개 들어가는 이런 구조고요. 이거 여봉 테스트할 때 썼던 <laughs> 그 건전지인데 <coughs> 수명이 아직 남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그냥 그 방향 안 봐도 돼요. 사실 여기 스프링 달려있는 거 여기 평평한 데다 그냥 끼면 되거든요. 껴, 껴, 끼면 그냥 진동과 함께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에는 킵 계속 켜져 있는 분, 그 다음에 한 번 누르면 천천히 깜빡깜빡, 빠르게 깜빡깜빡. 이거는 플래시라고 하고요. 이게 이거 이제 dimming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요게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고요. 끄는 거는 길게 누르면 진동과 함께 꺼지는 이런 구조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끝입니다. <laughs> 얘는 사실은 빛이 들어오는 데가 여러 군데라거나 색깔이 여러 개가 나온다거나 하는 그런 봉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고요. 얘는 사실 색깔보다 빛의 색깔보다는 이 전체적인 이 남금의 요 디자인과 요런 육각형의 요런 것과 이제 불을 켰을 때 나오는 이 별 모양 요런 게 사실 포인트긴 하죠. 이건 리뉴얼 된 버전이고 리뉴얼 전 버전 아웃박스랑 해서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리뉴얼 전 버전입니다. 이게 방치가 좀 됐어서 살짝 상태가 좀 안 좋긴 한데, 사실 이렇게 나서 야바이를 시켜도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게, 얘는 사실 그냥 외관으로 봐도 오래되기도 했고 다른 부분이 좀 보이거든요. 일단 사용설명서가 다른지 같은지를 보고 싶었거든요. 다르다. 일단 재질이 달라요. <laughs> 얘는 약간 그 매끈매끈한 비싼 종이 같은 느낌. 얘는 그냥 종인데 그렇네. 여기는 무선 막 이렇게 뭐 이런 거란 얘기가 없는데요. 여기에는 써있어요. 본 제품은 무선 운용 중 혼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리뉴얼 사용설명서거든요. 리뉴얼 버전에서 무선 중앙 제어 기능이 들어온 게 확실하군요. 제가 지금 건전지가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바꿔 끼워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지요. 사실 공개 방송에서 리뉴얼 버전만 받겠다고 공지가 나왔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살짝 있는 것으로 알고는 있는데요. 저는 그것보다는 이거를 뭘 보고 구분을 하려고 모양이 똑같은데 그러나 했는데, 이거를 동시에 이렇게 딱 놓고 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자마자 모양이 다른 게 음각이 없어졌어요. 멤버 이름으로 된 음각이 없어졌습니다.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6명이었지만 <laughs> 지금은 6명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이게 변마다 멤버 이름이 적혀 있었지만 리뉴얼이 되면서 멤버 이름이 빠지게 됐고요. 그래서 좀 허전한 뚜껑을 보실 수가 있고, 전원을 켜시면은 이거 원래 이렇게 보이시죠? 원래 이렇게 변마다 멤버들 이름이 적혀 있었는데 이것도 아까 여기서는 없었죠. 제가 두 개 비교해서 다시 띄워드릴 텐데 아무튼 이게 달라졌습니다. 멤버 이름이 없어졌다는 거. 외관상의 차이는 사실 그것 말고는 저는 딱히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 곧 있으면은, 아, 곧이 아니구나. 그래도 3주 남았, 3주? 한 달? 3주 정도 남았는데 공연이 있잖아요. 그 공연에 저도 이제 선예매를 해서 맨 뒷자리 하나님 석이지만 <laughs> 가보려고 예매를 했고, 그때 아마 이 리뉴얼 봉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응원봉의 배터리가 생각보다 좀 금방 닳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요 건전지로 지금 공연을 한 두 개, 한 세 개지? 세 개나 갔다 왔는데 이제 색깔이 이제 의도한 색깔 말고 다른 색깔이 나올 정도로 수명이 다 닳았기 때문에 이 건전지는 못 쓸 것 같지만, 생각보다 건전지가 빨리 닳기 때문에 진짜 안 쓰실 때는 이렇게 건전지 꼭 빼서 다른 데다 따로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넣기만 해도 건전지가 닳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못했는데 지금 리뉴얼 버전을 사시면은 이게 들어있어요. 따라란따단! Official light stick, 이거 멤버 랜덤 포토카드 같은데요? 재환입니다. 재환이가 별봉을 들고 있는 모습. 이 별봉이 아무래도 리뉴얼 된 버전이지 않을까. <laughs> 사실 오늘 너무 피곤했는데 퇴근하자마자 이게 왔다는 소식을 들어서 너무 기뻐가지고 영상을 켜봤고요. 스트랩 연결 해놔도 사실은 이 끈이라던가 이런 게 연결한 게 튼튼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이거는 보조고 꼭 이렇게 잡으시면서 응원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아무튼 저는 그날 공연, 아니, 콘서트 날 라이브 뭐지? 아무튼 공연 날 <laughs> 네, 첫공 12월 9일에 가게 될 것 같아서 또 그때 만날 수 있는 분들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끝.